두뇌학자 홍양표 박사의 인간 한국 미드웨스트 대학교 두뇌상담학과 주임교수 홍양표 박사님과 함께합니다.
수업.
박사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와.
네.
<laughs> 자, 박사님 오늘 이제 다섯 번째 그 마지막 시간입니다.
네. 아, 아쉬워요. 벌써 다섯 번째라니.
야, 정말 하나님께서 귀한 믿음의 부부를 우리들에게 보내주셨어요.
네. 네. 믿음 안에 인꼬부부. 네.
그러니까요.
<laughs> 네.
그냥 이제까지는 아, 인꼬 부부가 오셨구나 했는데 그냥 앞에 이렇게 붙여보고 싶었어요.
네.
믿음이 있는 인꼬 부부잖아요.
그렇죠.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인꼬 부부가 될 수 있었던 거고요.
당연한 거죠. 네네. 만약에 이 가정이 믿음이 없었다면 이렇게 됐겠어요? 힘들고 어려움이 왜 없었겠어요? 그럴 때 가장 먼저 의지했던 것이 하나님 아니었을까 생각해 봅니다.
오늘 그래서 그 마지막 시간을요.
네.
여러분 원래는 뭐 소통의 부부 또 칭찬의 부부 쭉 이렇게 해왔다고 오늘 그 부부의 마지막은 믿음의 부부로 저희가 잡았습니다.
네. 네.
믿음의 부부 전상오 장로님, 박은희 권사님 마지막 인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
반갑습니다. 벌써 마지막 <laughs> 때가 됐네요.
환영합니다. <laughs> 환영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네.
<laughs>
네.
아이고.
아, 우리 이제 전 장로님 이제 좀 적응이 더 지금 이제 한 10번 더 하실 것 같아요 지금.
네. <laughs> 네, 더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좋아요. 아니 장로님, 우리 권사님, 자, 우리가 우리 극동방송 인간수업 시간에 우리 함께 이렇게 마음을 나눌 수 있는 것도 또 이런 시간을 하나님이 주신 것도 우리 안에 믿음이 있었고 또 믿음으로 아이들을 가르치려고 했고 또 믿음으로 서로를 사랑하려고 했고 믿음으로 이해하려고 했고 오늘 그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장로님.
<laughs> 네. 아멘. 특히 우리 장로님 항상 말끝마다 하나님이 주신 가장 큰 선물 박은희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laughs> 하나님이 주신 가장 큰 선물, 나에게 여러 가지 달란트도 많이 줬지만 그중에 가장 소중한 것을 아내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것. 야, 이건 정말 한 번쯤 우리가 깊이 생각해 봐야 될 문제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맞아요.
<laughs>
오늘 그 신앙의 뿌리 바로 그 믿음. 오늘 두 분에게서 그래서 오늘은 이 믿음의 부부의 이야기를 좀 듣고 싶었어요. 장로님, 이 믿음 언제 이렇게 믿음 갖게 되셨어요?
네, 저는 유년부 시절부터 신앙생활을 했거든요.
예.
네.
그럼 언제 정말 인격적이라고 할까요? 내 삶과 또 이게 자연스러워졌을 때 좀 그때가 언제쯤이었어요?
제가 이제 고등학교 2학년 때 이제 하나님을 제대로 만났고, 예, 거기서부터 이제 하나님과 함께 살았는데, 특히 이제 박은희 권사는 예, 저에게 있어서 이제 꿈을 물어보잖아요. 학교 다닐 때.
예, 예.
그러면 네 꿈이 무엇이냐 그러면은 일반적으로 남자들은 뭐 대통령, 검사,
네,
뭐 있죠.
판사, 장관 그랬잖아요.
네.
예, 예, 예.
근데 그때 그 중학교 선생님 한 분이 네 꿈은 그 네 직업이고 부인을 가장 잘 얻는 것에 꿈을 둬라 그러더라고요.
중학교 선생님이
네네네.
대단한 선생님, 중학교 때.
중학교 2학년 때
이거요, 바로 이거 공교육의 힘이네요.
<laughs> 네, 네,
네, 그것이었는데 근데 그걸 몰랐었는데
공교육의 힘.
네.
살아오면서 보니까 아, 그렇구나 그러면서 여자가 특히 부인이 가정에 잘못 들어오면은 몇 대가 망한다.
맞다.
아, 그 얘기를 이제 피부로 닿으면서
네.
이야.
선택의 기로에 있었을 때 이제 박은희 권사가 제 꿈은 이미 이루어졌어요. 제 꿈 다 이루어져 버렸어요. 제 꿈은 돈 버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건강히 허락하는 날까지
네. 네. 네.
예.
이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것이 이제 우리 영적인 꿈이고 이 세상의 꿈은 박은희 권사하고 결혼하는 순간 이루어져 버렸어요.
네. 네. 아.
왜냐하면 그때 그 선생님 얘기했던 것이 제 인생에 있어서
네.
목표였어. 지금 꿈이었어.
그렇죠, 그렇죠.
네. 그게 꿈이었군요.
이 꿈이 이미 성취가 돼버렸기 때문에 나머지 꿈은 내가 일상생활의 꿈, 내가 하고 싶었던 거, 이런 것은 꿈이 아니잖아요.
네. 네.
나 이런 대답은 홍 박사님 처음 들어봅니다, 정말.
네. 아, 이거 진짜 이게 우리가 방송 참 어렵네요.
그래서
진짜. <laughs> 마지막까지 힘들어요.
마지막까지 한결같이.
<laughs> 네.
거기에는 이제 믿음이라는 게 전제가 있어서, 그래서 믿음은 우리 가정의 공통 언어입니다.
네. 네.
우리가 아빠가 아내를 믿고 또 아빠가 자녀들을 믿듯이 그 믿음 안에서 생활하다 보니까 흐트러짐 없는 가정을 살려고 노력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이번에 5번 나오면서 부끄러운 좀 모습이지만, 저는 인구 부부라고 듣기도 좀 부끄럽지만 그래도 노력을 하고 있는 가장의 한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꿈을 이룬 가정이 장로님뿐만 아니라 모든 가정은 이미 꿈을 이룬 겁니다. 꿈을 이루셨는데 내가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행동하느냐에 따라서 그 꿈이 이루어진 아름다움일 수도 있고 지옥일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행복이 아니라 아우 왼수 이렇게 하잖아요. 그죠? 왼수라고 그러잖아요. 왜 저렇게 안 맞는 남편, 안 맞는 여인을 만났을까? 사실은 가장 행복한 꿈을 이룬 거거든요. 그게 그 안에서 꿈을 찾아야 되는데 나하고 안 맞는다고 해서 그게 결국은 틀린 건 아니거든요.
그렇죠.
이 부부처럼 내가 포커스를 어디에다 맞추느냐, 아내에다 맞추고 또 아내는 남편에다 맞추고 이러면 꿈이 이루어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모두는 이미 꿈은 이루어진 겁니다. 다만 어떻게 살아가느냐가 중요한 거지.
좋아요.
네.
믿음을 가진 이 귀한 부부를 저희가 초청을 해서 우리 장로님께도 질문을 드렸고 우리 권사님께도 이 믿음이라는 부분이 특별히 이 부부 생활을 잘 영위하게 하는데 어느 정도로 중요한 것 같으세요? 믿음. 아까 공통 언어가 우리 집안 언어가 믿음이라고 했는데.
네. <laughs> 믿음 그러면 그래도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주님 말씀대로 살아가면서 실천하는 게 그 바르게 믿음을 갖는 가정이잖아요.
예.
저는 가정에서도 그래요. 남편이 어떤 이야기를 했을 때 우리 김원태 목사님도 그 말씀 항상 하시지만 남편 안에 있는 주님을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함부로 안 하는 거죠.
예. 그리고 아이들 속에도 아이들이 또 섬기는 주님이 있잖아요. 그 모습을 보고 함부로 안 하고요.
그 안에 주님이 있다.
그러니까 네네. 그리고 어떤 갈등이 오면 그러니까 모든 인간관계를 그렇게 하고 있어요. 나는 죄인인데, 나는 저 사람보다 더 죄인인데, 이 죄인이 다른 사람을 어떻게 판단하고 그 사람을 정죄할 수 있을까? 나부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저런 입장에 있을 때 나는 더 할 수도 있어. 그런 마음을 갖는 거죠. 근데 이것을 가정에서 계속 녹여가는 거죠. 그게 바로 믿음이라고 생각하고 저는 믿음의 가정을 지킵니다.
이게 참 중요한 얘기가 뭐냐면 자녀 교육에 있어서 믿음의 제일 중요한 거는 행위거든요.
행위. 오케이.
내가 성경을 얼마나 읽고 기도를 많이 하느냐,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것은 믿음의 행위를 자녀 앞에 보이고 있느냐라고 하는 거가 자녀들에게는 가장 첫 번째예요.
보이는 거.
우리 어머니가 새벽 기도를 매일 나가고 뭐 교회를 이런 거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어요. 우리 어머니가 인격적으로 믿음적으로 행위를 하고 계시냐 안 하고 계시냐, 이게 자녀들은 그걸 보고 자라는 거지 우리 어머니가 기도 많이 하고 말씀 많이 보고 이게 아니라는 거죠.
그걸 안 보고 있는 것 같지만 다 보고 있어요.
그래서 두 분이 지금 저희가 이제 청직이라는 봉사단체인데 대부분 어른들이 많아요. 근데 두 딸이 거기 와서 가장 어린애들이 열심히 봉사하고 함께하는 걸 보면서 아, 배운 그대로를 살아갈 때 맞다. 저렇게 행위로 보여주는 이런 것들을 우리가 크리스찬들이 한번 되돌아봐야 되는 거는 내가 얼마나 믿음이 있느냐가 아니라 지금 자녀한테 어떤 모습들을 우리가 보이고 있느냐가 정말 믿음으로서는 중요한 거다. 그런 중요한 잣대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두 분께서도 이제 자녀를 양육하거나 또 부부간의 생활을 하실 때 이 믿음이 그만큼 중요한 것을 알기 때문에 아까도 우리 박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이 자녀들이 볼 때 우리 부모님은 믿음이 좋으셔서 이렇게 생각하실 것 같은데, 어떻게 보면 아까도 원론적인 거는 우리는 믿음을 봐야 돼. 그 사람의 외모, 뭐 조건이나 이런 거 보면 안 돼. 누군가 또 배우자를 정할 때도 우리 믿음 봐야 돼. 그게 1순위야 라고 또 우리가 얘기는 하지만, 그렇지만 또 막상 우리의 현실에서는 그렇지 못하는 것을 보여야 할 때가 있고요.
그렇죠. 네. 네. 경우도 있죠. 그러면 네.
이런 꼭 뭐 이 어떤 뭐 남편 구하는 이런 결혼에 대한 문제가 아니더라도 이런 삶의 현장에 우선순위를 좀 어떻게 자녀들에게 좀 보이려고 하시는지도 우리 장로님 한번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두 딸이 28이다 보니까 이제 결혼이라는 것을 생각하게 되잖아요.
예.
근데 이제 부모 입장에서는 이제 자녀가 좋은 배필을 만나서 행복한 가정을 꾸리는 거 더 이상 바랄 게 없잖아요.
예.
근데 이제 그거를 그 부모가 관심을 갖고 좀 귀를 기울일 필요가 있어요.
근데 그거를 내버려 두게 되면은 이미 일을 저지른 다음에 큰 일이 해결할 수 없을 정도로 돼버리게 되면 부모가 어떻게 나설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계속 소통을 해줘요. 우리 딸들은 다행히도 다 얘기를 해요. 엄마한테, 아빠한테. 그런데 이제 아빠의 엄마의 관점에서는 너는 하나님을 꼭 믿어야 돼, 부잣집이어야 돼, <laughs> 이제 이런 조건도 있을 수 있는데 저는 그 선택도 자녀들에게 맡기고 싶다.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예.
왜냐하면 우리 딸들은 예비된 그 신랑이 이미 하나님께서 준비하고 계시다고 좀 믿기
그렇죠.
있다라는 믿음이 있구나.
때문에 그 대신 선택의 폭을 좀 넓게 가져서 너무 서두르지 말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기다리면서 이 사람이 내 영원한 배필이라고 생각되면은 그때 이제 믿음 안에서 영원한 가정을 꾸리기를 바라는 마음이죠. 네.
우리 권사님은 어떠세요?
네. 아이의 배필을 위해서는 어렸을 때부터, 아이들이 어렸을 때부터 엄마는 기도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기도를 하면서 아이들한테 은연중에 이 아이가 들어가는 거예요. 아, 이런 사람을 만나야 되겠구나. 아, 그렇구나. 엄마가 이런 사람하고 결혼해야 된다가 아니라 우리 엄마 기도 속에 또 엄마의 바람 속에 자연스럽게 녹여지는 거죠. 그래서 저는 많은 학부모들한테 그런 얘기를 해요. 아이가 어리지만 그 아이가 어떤 사람하고 결혼하게 되느냐는 부모님의 책임도 있다. 그래서 저희 아이들은 말씀 안에서 이제 남편을 만나려고 해요. 그리고 말씀에 따라 살아가려고 하는 그 부분들이 아름다워요. 부모님하고 속상해서 막 말다툼을 할 수도 있잖아요.
예.
뭐 속상해, 엄마 그건 아니잖아요. 그리고 방에 딱 들어가서는 한 3, 4분 있다가 나와요. <laughs> 나와서 어머니, 아버지 죄송합니다. 하나님이 나가서 죄송하다고 엄마한테 용서를 구하라 그랬어요. 이거는 하나님이 저한테 시키신 겁니다. 이렇게 말할 때 모든 부분들, 그러니까 뭐 남자친구를 만난다든가 본인의 짝을 찾을 때도 그런 부분이 기본적으로 세워져 있어요. 예, 그래서 아까 뭐 남편이 말한 것처럼 다 예비되어 있지만 그 예비됨 속에서 우리 딸도 만날 거라고 믿고 있어요.
지금 말씀하신 것 중에 박사님 다 가정에 지금 신앙교육을 어떻게 하셨는지가 다 이렇게 쭉 느껴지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다 보이죠. 근데 지금 이제 저희도 많은 상담을 하는 게 이런 거예요. 그렇게 믿음 좋게 청년부도 하고 잘하고 있는데 어느 날 그야말로 콩깍지가 씌어서 결혼 상대를 데리고 왔는데 이제 교회를 안 다니는 거예요. 근데 집안도 믿음이 없어요. 근데 얘는 이제 좋으니까 저는 결혼하면 반드시 교회를 다니겠습니다.
그래 항상 약속은 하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느냐.
네.
자, 이런 상담을 사실은 많이 받는 경우도 있어요.
이게요. 하여튼 뭐 우리도 저도 뭐 극동방송에 있다 보면 여러분 거의 뭐 제가 지금 한 몇백 케이스를 다 제가 들었기 때문에 성공한 분도 있고 돌아온 분도 있고 예수 잘 믿는 분도 있고 또 실패한 경우도 많고 성경에 뭐 근데 저도 그냥 하나 극동방송 있으면서 정말 그 서당계 3년이면 풍어를 읊는다고 하나 제가 탁 마음에 와닿은 거는 뭐 극동방송 가족들 다 느끼시겠지만 그런 거 있잖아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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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그렇게 기도하고 준비했는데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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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렇게 누군가와 결혼을 했는데 서로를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줄 수 있는 관계가 너무 행복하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을 모른다는 것은
그렇죠. 네. 네.
이게 기도가 안 되는 상황이거든요.
네.
서로를 위해서 한 사람만 기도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안타까움, 그냥 그런 마음. 그래서 함께 기도해 줄 수 있는 관계가 되면 좋겠다. 그러니까 이건 저도 뭐 결론이 있는 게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그냥 그런 마음들이 이렇게 극동방송이 있다 보니까 아 그래, 믿음을 가진 분과 결혼하는 건 너무나 너무나 중요한 부분이구나, 축복인 거구나, 너무 축복인 거구나라는 것을 사실은 제가 느끼게 되죠.
큰 축복이죠. 그렇죠. 네.
근데 오늘 뭐 제 얘기 여러분 듣지 마시고요.
네.
오늘 두 분께서도
<laughs> 그러니까 아까 장로님이 말씀하신 게 이 자녀들이 부모하고 소통이 되는 크면서 특히 이제 딸은 좀 덜 할 수도 있지만 아들 같은 경우가 이렇게 부모하고 소통하는 경우가 극히 드물어요. 그러면은 처음 만날 때부터 아빠는 오늘 어떤 남자 만났다 이렇게 얘기하면 아빠나 엄마 입장에서는 알잖아요.
그렇지, 예.
대충 이제 그려지잖아요. 그러니까 더 이상 그만 만났으면 좋겠다 이렇게 컨트롤이 되는데 아까처럼 대화가 안 되는 애들은 엄마나 결혼 상대야 이러고 늘쑥 데려와 버리면 이때부터 이제 대안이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 장로님처럼 미리 자녀들과 충분한 소통을 하게 되면은 그런 부분이 있을 수가 없죠. 그런 부분이 이미 겪고 나서 문제가 되니까 이미 데리고 왔는데 결혼하겠다는 거예요. 근데 보니까 신앙생활 안 해요. 이런 부분들이 우리가 상담하면 이거는 대답하기가 너무 곤란해요. 저도 대답을 못 해요. 그럼 우리 PD님은 대답하실 수 있나요? 그분에 대해서?
대답을 못하고 인간수업 방송을 만들고 있잖아요.
네, <laughs> 안 되잖아요.
그걸 여러분 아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그래서 소통을 통해서 미리 간섭, 하나님 우리를 간섭하듯이 부모가 자녀를 간섭해야 된다라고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럼 박사님 말씀 들으니까 저는 이 생각이 드네요.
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자녀하고 소통이 안 되고 있다면 그냥 단순하게 오늘 공부를 잘했냐 시험 잘 봤냐까지 소통을 이런 게 아니라 평생 자녀가 배우자를 택하는 부분에도 우리는 전혀 영향력을 미칠 수가 없고 소통이 안 되니까 알 수도 없고 그냥 아예 그냥 진짜 강을 건너버리는 거네요.
그렇죠. 안 되지. 그렇죠. 네.
지금 내가 소통을 못하고 있다면.
그래서 부모들이 하는 말이 이런 거예요. 너 좋다면 할 수 없지 뭐. 네 복인데. 자, 이렇게밖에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미 결정 났으니까 네 복이야. 네 좋다면 할 수 없지. 어쩔 거야. 이건 무슨 말이에요? 내가 많은 걸 포기를 한다는 얘기잖아요. 그런데 이미 간섭할 수 있는 권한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걸 놓친 거죠. 소통이 안 되니까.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 저희가 이 5번의 방송을 만들면서 여러분 한 시간 한 시간 저도 곱씹으면서 오늘 두 분의 그런 또 일상 가운데 저희가 또 배울 부분들, 또 아, 나도 저런 간증을 나도 하고 싶다.
네. 네.
우리 가정도 나 저런 가정을 하고 싶다 라고 하는 부분들 여러분 꼭 한번 더 생기시길 바라면서 오늘 또 시간이 좀 많이 지나서 제가 이 질문 마지막으로 드리고 오늘 말씀 마무리할 텐데요.
그렇죠. <laughs> 네. 네. 네, 네. 네.
오늘 믿음의 부부기 때문에 힘든 시기에 다 있으셨을 거예요. 뭐 부부 관계, 뭐 사업 다 있으셨을 텐데 기억나는 믿음으로 극복했던 좀 이야기 짧게 한 번씩 해주시면서 이 시간 마무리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힘들었지만 그때 그 믿음으로 극복. 먼저 우리 교수님부터, 우리 권사님부터.
힘들 때는 하나님 붙드는 게 최고고요. 또 기도하는 게 최고인 것 같아요. 제가 힘들 때는 남편이 손 붙잡고 기도해주고, 남편이 힘들 때는 여보 하나님이 지켜주실 거야 하고 남편 손잡고 기도하고, 서로 기도하면서 의지하는 게 최고인 것 같고요. 이렇게 첫 번째 공동체가 바로 부부잖아요.
예.
아담과 하와도 첫 번째 공동체를 만들어준 거잖아요. 이 공동체 동반자는 영적인 동반자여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모든 이들이 물론 믿는 자하고 결혼을 해서 영적으로 함께 이겨나가야 되겠지만, 아직은 한 분이 전도가 안 됐다면 함께 전도해서 서로 기도하면서 나아가는 것이 우리 삶의 승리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좋습니다. 우리 장로님도 한 말씀 해주세요.
예, 저희는
예, 가정을 지킨다는 것은 사실 쉬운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특히 부모와 자녀와의 관계는 요즘 시대적인 환경 문화적인 것 따라서 더 어렵고
네. 네. 네.
그렇죠.
또 세대 간의 관계가 또 있기 때문에 소통하고 싶어도 소통할 수 없는 그 아빠들의 현실, 제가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제가 바라고 싶은 것은 신앙 안에서 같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공통의 언어가 뭐냐면 아까 믿음이라고 그랬잖아요. 하나님 말씀 가지고 붙들고 소통하다 보면은 정말 하나님께서 주어주신 그 성령의 축복의 말씀이 들어가다 보면은 정말 잘 된 것 같아요.
아멘.
제가 바라고 싶은 것은 하나님 열심히 믿고, 저는 그 민수기 6장 24절에서 그 26절까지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지키시기를
네.
아론의 축복.
원하고 은혜 주시기를 원하고 평강 주시기를 원하는데 하나님은 원하고 있는데 우리가 받을 자세가 안 되는 거예요.
아멘. 네. 아멘. 네. <laughs> 네. 네.
그래서 그 하나님의 마음을 조금 더 헤아린다 그러면은 말씀 속에서 우리가 매일 묵상하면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가정을 위해서 기도한다면은 최고의 가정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좋습니다. 인간수업 오늘 홍 목사님 마지막 마무리 한번 해주시죠.
네. 제가 이제 5주간 하면서 이 부부가 이렇게 축복된 삶을 사는 이유가 뭘까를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는 중심에 하나님이 계신 거가 첫 번째고, 우리 모두가 하나님이 또 계신 분들이 많지만 이렇게 축복되게 살지 못하는 거는 나를 너무 나타내려고. 그러니까 하나님 예수님처럼 죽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장로님이 나는 머슴이야 라고 죽을 때, 그리고 권사님이 우리 남편이 최고야 라고 할 때 비로소 두 분이 축복을 누리잖아요.
아멘.
우리가 축복을 누리려면 당신 나 좀 알아줘, 내가 얼마나 힘든데, 내가 어떻게 하는 데가 아니라 나를 죽이면 이렇게 축복된 가정이 될 수 있다를 5주간에 느끼는 결론입니다. <laughs>
자, 오늘 여러분 믿음의 부부고요. 또 인고 부부고요. 아마 어떻게 보면 여러분 아무도 모르셨을 수도 있어요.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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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그렇죠? 아시는 분이 몇 분 계시겠지만, 그렇지만 오늘 이 극동방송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이 두 분을 또 사용하시는 것 같아요.
아, 그러면 네,
어찌 보면 평범하지만 하지만 그 가운데 보석 같은 하나님의 마음이 전해지지 않았을까.
네, 네, 아멘.
오늘 그 마음들을 많이 나누시고 이 영상 링크 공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샵 1069번 단문 50원 장문 100원의 유료 문자로 여러분이 인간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시면 영상 링크 보내드리겠고요. 오늘 이 링크 많이 공유하시면서 행복한 가정, 행복한 부부 되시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홍양표 박사의 인간수업 전상오 장로님, 박은희 권사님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그동안 청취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수고했습니다. 장로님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Good.